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원의 넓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넓이, 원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이 뭐니? 원. 어이구, 빨간색이네요. 자, 원이 뭐니? 원은 동그라미 그러면 이제 혼난다 그랬어? 그게 아니라요. 원은요, 한 점에서 한 정점, 멈춰 있는 점을 정점이라고 그래요. 한 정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 또는 자취, 이렇게 얘기해요. 자취, 지나간 자리, 발자취, 네 발이 지나간 자리, 발자취. 그죠? 한 점이 있어요. 이 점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우리가 뭐라고 할까? R이라고 하죠. R, R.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R이라고 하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R이라고 하죠. 길이가 R인 점들 뭐 이렇게 열날이 많을 거 아니야. 무수히 많을 거 아니야. 이 점들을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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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아. 다 모아. 이것도 R, 이것도 R, 이것도 R, 뭐 R, R이라고 하면 힘드니? 뭐 1, 뭐 이렇게 할까? 어쨌든 뭐 이 길이가 똑같아. 똑같은 점들을 다 모아놓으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걸 이렇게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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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아놓으면 이걸 연결하면 뭐가 되는 거야? 원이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반지름, 반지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알지? 이 정도는. 그치? 아이고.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반지름의 두 배가 뭐가 되는 거야? 지름이 되는 거죠. 그죠? 반지름의 두 배가 뭐가 되는 거야? 원의 지름이 되는 거죠. 지름. 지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원의 지름. 지름. 중심을 지나는 선. 이걸 우리는 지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반지름 이렇게 얘기하죠. 지름의 반이니까 반지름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근데 우리가 어떤 원이건 살펴봤더니 이 원의 둘레를 우리는 원주라고 하는데요. 원주. 원의 둘레를 원주. 이 원주의 길이는 이 지름의 한 3배가 좀 넘는다. 그걸 이제 원주율이라 그래. 지름이 요만큼이면 이렇게 되는 원은 이거의 한 3배가 좀 넘는다. 실제로 이 원주 나누기 이 지름을 해보면요. 뭐 길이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수학적으로 구할 수가 없어. 3.141592 뭐 땡땡땡땡땡땡 해가지고 끝도 없고 반복되는 것도 없이 이렇게 긴 숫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계산을 위해서는 어떻게? 3.14 이렇게 하고 하죠. 거기서 원주율이라는 게 나와요. 원주율. 큰 원이건 작은 원이건 어떤 원이건 상관없이 이 원주에서 원의 둘레에서 요 지름을 나누면 한 3.14 정도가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3.14로 계산하거나 아니면 문제에서 원주율은 몇이다 이렇게 주어줍니다. 그래서 3이나 3.14 이렇게 주겠죠. 그죠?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지름에다 3.14 곱하면 원주의 길이가 나온다는 거야. 원의 둘레는 그래서 어떻게 곱해? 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우리는 구합니다. 오케이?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반지름 두 개를 그리면 이런 모양이 생기는데 이런 걸 부채꼴이라고 하고요. 이걸 중심각이라고 합니다. 이 중심각 크기에 따라서 원주의 길이나 이 부채꼴의 넓이는 그만큼 커지는 거예요. 이게 60도면 전체 원 넓이에 이거는 360도니까 360도에 60도만큼, 6분의 1만큼 이 크기를 차지한다. 또 이 길이를 차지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겠죠? 그게 이제 원의 성질이야. 그 다음 뭐 이 원 내부에서 이렇게 점을 딱 직선으로 이렇게 선분으로 연결하면 이런 걸 우리는 현이라 그래. 현. 그래서 중심을 지날 때 이 지름이 제일 긴 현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건 호잖아, 호. 그지? 그래서 현호. 아이고, 현호. <laughs> 현호. 현과 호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을 이걸 활꼴이라고 합니다. 활꼴. 현호. 아우, 현호 짜증나. 현호. 아우, 더럽게 공부도 안 하는 현호. 자, 이 현호, 현과 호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을 활꼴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심각이 커지면 중심각이 이렇게 커져서 두 배로 커졌어. 이게 120도야. 120도. 두 배로 이게 60도, 60도 두 배로 커졌어. 그러면 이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되겠죠. 부채꼴의 넓이도 두 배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비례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중요한 건 이 원주율이야. 원주율 3.141592 그래서 3.14 정도, 3.14 정도 된다. 3배가 조금 넘어간다. 이 지름의 3배가 조금 넘어간다. 이 원주는. 그래서 원의 넓이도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원주율을 우리는 나중에 중학교 때 파이라는 문자를 쓰거든. 파이. 그래서 지름 파이, 지름 파이 그러면 이제 원주가 되는 거고요. 반지름을 우리는 R이라고 하거든. R제곱 파이, 파이 R제곱 그러면 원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원의 넓이는 다음 시간에 다시 조금 더 설명을 해줄게요. 자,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원주와 지름의 관계. 자, 이 원주와 지름의 관계. 이 지름은요, 이 지름, 원주의 3. 그러니까 원주가 지름의 3.14배 정도 된다. 원주율배. 그걸 이제 원주율이라고 하죠. 3.14. 자, 원의 둘레를 원주라고 하고요. 이 원의 중심이고요. 이게 반지름, 원의 지름, 원주. 아까 다 설명했던 거죠. 그래서 3배가 좀 넘어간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됐냐? 이렇게 이거 뭐 이렇게 정삼각형, 육각형을 그려서 이게 정삼각형이잖아. 정삼각형. 이게 정삼각형. 그죠? 이게 정삼각형. 이렇게 이게 정삼각형 아니니? 그래서 이 반지름을 뭐 R이라고 하면 요것도 반지름이잖아. 이거 R, 요것도 R, 요것도 R. 똑같으니까 정육각형 그리면 안에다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 근데 이게 두 개잖아. 두 개. 이게 지름이 R이 두 개인데 R이 두 개, 또 두 개, 두 개. 그래서 한 이거의 세 배, 세 배는 좀 넘어간다는 거야. 여기 밖에 있으니까 이거 원은. 이건 직선이고 이거는 둥글게 돼 있으니까 이거보다는 얘가 클 거 아니야. 세 배가 좀 넘어간다. 네 배는 안 된다. 3.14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표를 보고 원주와 지름의 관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알맞은 말에 영표하시오.
지름이 5야. 그러면 원주는 3, 3배가 좀 넘어가지? 일단 3.14라는 거 우리는 알지만 3.14 뭐뭐뭐뭐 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서 3.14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5에다가 3을 곱하면 15가 되고요. 5에다가 4를 곱하면 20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어떤 수일 거다. 그래서 요 정도는 맞다. 그지? 자, 지름이 8이면 8, 3, 24에서 조금 더 커지고, 10이면 8, 3, 30에서 좀 더 커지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원의 지름이 길어지면 원주는 당연히 길어지겠지. 지름이 길어지면 곱하기 3배 하는 거니까. 그 다음 유제 문제야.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육각형 지름이 2cm 한 변 길이가 짜짜짜짜 원주를 그림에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정육각형의 둘레는요, 원의 지름이 2니까 빨간색으로 할까? 자, 이게 요렇게 되는 거잖아. 이게, 그지? 원주. 그죠? 요렇게 원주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육각형의 둘레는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 반지름이 6개 들어가는 거야. 그 지름이 3개 들어가는 거죠. 지름이 하나, 둘, 세 개 들어가는 거죠. 그죠? 정사각형의 둘레로 보면 이 정사각형의 둘레보다는 어떤 거야? 원의 둘레가 작은 거지? 근데 얘가 2니까 얘가 2잖아. 그지? 얘가 1이었으니까 얘 전체는 2가 되는 거 아니니? 그래서 2, 4, 8. 8보다는 작아야지. 정사각형의 둘레는 하나, 둘, 셋, 넷, 8까지 가죠. 그래서 6과 8 사이야. 맞아? 아, 원의 지름은 원의 지름 곱하기 정육각형 원의 지름 곱하기 3. 이거보다는 원주가 크고, 원의 지름 곱하기 4. 이거보다는 원주가 작다. 오케이? 맞아? 원주는 그래서 하나, 둘, 셋에서 뭐 조금 더 나가거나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원주율. 우리가 이제 원주율을 소수로 나타내면 3.1415926535897932 땡땡땡땡. 어떤 일본의 수학자가 전화 받았어요. 저 일본의 수학자가 이거를 계산했어. 이걸 소수 몇, 아이고 전화 받으세요. 이게 소수 몇째 자리까지가 아니라 끝없이 계속 이어지는 거야. 그런데 이거를 소수 17,000짜리인가? 17,000짜리까지 외운 거야. 미친놈이지. 뭐하러 외워. 그지? 외워서 막 나는 원주율을 제일 많이 외운 사람이다 이렇게 해서 기네스북에 올랐어. 그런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돈을 주는 것도 아닌데. 그지? 미친놈이야. 그냥 여기서 끊어. 여기서 이렇게 끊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본다. 아니면 뭐 소수 첫째 자리까지 보는 사람도 있고요. 그냥 3이라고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계산하고요. 중학교 때는 아예 이런 것도 귀찮으니까 파이라는 문자를 씁니다. 알겠죠?
어쨌든 이걸 원주율이라고 하는데 이 원주율은 어떤 원이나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거야. 원은 다 적용되는 거야. 그러니까 원주 나누기 지름하면 3.14. 그래서 지름에서 3.14를 곱하면 원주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부채를 이용하여 원주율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원주 나누기 지름을 반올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고 알맞은 말에 영표하시오. 자, 큰 원, 작은 원, 큰 원, 지름 3. 자, 이게 18이야. 원주 나누기 지름 무조건 3.14. 3.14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해봐야 돼? 안 해봐도 돼. 일정하죠. 원주율은 일정하죠. 원주율, 원주 지름, 원주 지름. 반올림하여 자연수로. 반올림하여 자연수로 계산해야 돼? 난 계산 안 하고 싶은데 그냥 3이죠. 3. 소수 첫째 자리까지 3.1, 3.1. 소수 둘째 자리까지 3.14, 3.14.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미 알고 있는데 뭐하러 계산해? 미쳤니? 자, 왜 계산해? 자, 그냥 보면 되죠. 자, 원주와 지름 구하기 이제 계산하는 거야. 원주율을 몇으로 봤어? 3으로 봤어. 그러면 여기에서 뭘 구하라는 거야? 원주를 구한대. 지름이 6이니까 6 곱하기 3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지름 곱하기 원주율. 원주율을 여기서는 3이라고 봤으니까 6, 3, 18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뭐를 구한대? 지름을 구한대. 근데 이거 원주가 나왔잖아. 원주율을 몇으로? 3으로 봤어. 그러면 30 나누기 3 하면 이 지름은 대략 10 정도 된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원주율을 여기서는 3.1로 봤네. 3.1. 그러면 5 곱하기 3.1. 원주는 5 곱하기 3.1. 그 다음에 얘는 8 곱하기 3.1. 지름 곱하기 원주율. 자, 얘는 원주가 나왔네. 12.4 나누기 3.1. 21.7 나누기 3.1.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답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